이 영상을 클릭한 바로 지금, 당신은 단순한 속에 들어온 것이 아닙니다. 2025년 11월 30일, 하늘이 마지막으로 메시지를 보내는 날. 지금 이 순간 무언가가 당신을 이끌어 여기에 앉혀두고 이 말을 듣게 하고 있습니다. 오늘 전할 이야기는 예언도 공포도 아닙니다. 오히려 당신이 앞으로 걸어갈 길을 밝히는 등불 같은 말입니다. 끝까지 듣는다면 당신은 자신의 내면에서 오랫동안 잠들어 있던 힘이 깨어나는 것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힘은 앞으로 다가올 2026년을 완전히 다르게 살아가게 만들 것입니다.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잠깐만 마음을 열고 들어주세요. 이 채널은 당신 같은 사람들, 답을 찾고 자기 자신을 다시 느끼고 내면을 깨우고 싶은 사람들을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만약 이 메시지가 당신에게 도움이 된다면 조용히 이곳을 응원해주세요. 멤버가 되어주는 작은 선택 하나가 이런 이야기를 계속 전할 수 있는 힘이 됩니다. 강요는 아닙니다. 다만 당신의 작은 손길이 더 많은 영혼을 밝히게 한다는 것만 기억해 주세요. 이제 하늘이 준비한 메시지로 돌아갑니다. 2025년 수많은 변화가 동시에 일어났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혼란을 느꼈고 어떤 사람들은 방향을 잃었습니다. 하지만 영적인 세계에서는 그 모든 과정이 하나의 흐름을 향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흐름의 마지막 조각이 바로 11월 30일 당신에게 전해지는 이 메시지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말합니다. 하늘의 목소리를 어떻게 들어요? 정말 신호가 오나요? 실은 신호는 항상 오고 있었습니다. 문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것을 들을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하늘은 큰 소리로 말하지 않습니다. 당신의 마음이 고요해질 때 그 틈 사이로 스며듭니다. 그리고 지금 그 목소리가 다시 한번 당신에게 닿으려고 합니다. 하늘이 알려주는 첫 번째 메시지는 이것입니다. 당신은 절대로 혼자가 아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을 작게 느끼고 힘을 잃고 세상으로부터 멀어진 기분을 느낍니다. 하지만 영적인 흐름 속에서 인간은 결코 고립된 존재가 아닙니다. 당신의 생각, 당신의 감정, 당신의 바람은 모두 이 우주라는 큰 물결 안에서 연결되어 움직입니다. 당신이 느끼는 슬픔도, 기대도, 두려움도 모두 하늘이 당신을 다시 일으키기 위한 과정입니다. 두 번째 메시지는 매우 실질적입니다. 11월 30일 이후 당신의 삶의 방향이 다시 정렬된다. 많은 사람들이 2025년 동안 스스로에게 질문했습니다. 나는 누구인가? 나는 어디로 가고 있는가?
왜 이렇게 반복되는 문제들이 내 앞에 나타나는가? 하늘의 대답은 단순합니다. 지금까지의 한 해는 당신을 깨우기 위한 준비 기간이었고, 진짜 전환점은 바로 지금부터 시작됩니다. 11월 30일은 단지 날짜가 아니라 에너지의 문이 열리는 시점입니다. 그 문을 통과하는 사람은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새롭게 재정렬됩니다. 이 재정렬은 어떤 사람들에게는 관계로 나타나고 어떤 사람들에게는 진로, 돈, 건강, 영감, 혹은 마음의 평안으로 나타납니다. 그리고 이 점이 중요합니다. 당신이 잃어야 했던 것들, 떠나야 했던 것들, 멀어졌던 사람들, 그 모든 것은 당신이 더 큰 흐름으로 들어가기 위해 필요한 정리였다. 하늘은 아무것도 이유 없이 가져가지 않습니다. 당신이 잃었다고 느낀 순간조차 사실은 당신의 길을 막고 있던 무언가가 치워지고 있었던 겁니다. 지금 이 말을 듣고 있는 당신에게 하늘이 던지는 또 하나의 질문이 있습니다. 당신은 준비되었는가? 2026년은 아무에게나 열리지 않습니다. 그 문은 깨어있는 사람들에게만 열립니다. 그리고 당신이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사실 자체가 이미 그 문 앞에 서 있다는 증거입니다. 이제 아주 중요한 영적 진실을 하나 더 말할게요. 하늘이 마지막 메시지를 주는 날에는 사람들의 직감이 강해집니다. 당신도 이미 느끼고 있을 것입니다. 뭔가 달라지고 있다. 내 안에서 무언가 움직이고 있다. 곧 큰 변화를 맞이할 것 같다. 그 느낌은 진짜입니다. 그것은 환상도 상상도 아닙니다. 당신의 영혼이 깨어나기 직전의 신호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부터 당신에게 일어날 변화는 우연이 아닙니다. 만나는 사람, 떠오르는 생각, 갑자기 생기는 직감, 모두 연결되어 있습니다. 하늘이 길을 열기 시작하면 모든 조각이 제자리를 찾아갑니다. 오늘의 메시지가 당신에게 가장 크게 말하고자 하는 핵심은 이것입니다. 당신은 앞으로의 삶에서 선택할 권한을 되찾게 될 것이다. 그동안 외부의 기대, 타인의 시선, 반복되는 상황에 의해 흔들렸던 선택들이 이제는 더 이상 당신을 지배하지 않게 됩니다. 당신의 내면은 점점 강해지고 삶의 방향은 점점 분명해지고 무엇보다 진짜 나로 살아가는 용기가 생깁니다. 그리고 이것이 11월 30일의 마지막 메시지가 가진 힘입니다. 하늘은 당신의 삶의 새로운 장을 열려고 합니다. 당신이 그 문을 통과하기만 하면 됩니다. 이제 2부에서는 이 에너지의 문이 실제로 당신의 현실 속에서 어떤 변화로 나타날지, 그리고 2026년 초반에 다가올 영적 전환점이 무엇인지 더 깊이 들어가겠습니다. 준비되었다면 계속 이어서 들어주세요.
당신이 지금 이 영상을 계속해서 듣고 있다는 사실, 그 자체가 이미 하나의 신호입니다. 하늘이 보내는 메시지는 언제나 준비된 사람에게만 닿습니다. 그리고 이제부터 전할 내용은 11월 30일 이후에 당신이 실제 삶 속에서 체감하게 될 변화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영적 감동이 아니라 당신의 현실을 움직이고 삶의 패턴을 바꾸는 에너지의 흐름입니다. 조금 더 마음을 열고 들어주세요. 이 부분은 많은 사람들이 그때부터 정말 모든 게 달라졌다고 말하는 핵심 구간입니다. 먼저 지금 이 영상을 듣고 있는 당신에게 조용히 부탁 하나만 전하고 싶습니다. 이 채널은 혼란 속에서도 빛을 찾고자 하는 사람들, 자신의 내면과 다시 연결되고 싶은 사람들을 위해 존재합니다. 만약 이 메시지가 당신에게 작은 위로라도 되고 있다면 조용히 이곳을 응원해주세요. 멤버가 되어주는 작은 행동 하나가 더 깊은 메시지, 더 큰 에너지를 나눌 수 있도록 돕습니다. 당신의 선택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빛을 전달할 수 있게 한다는 사실만 기억해 주세요. 이제 다시 하늘의 메시지로 돌아갑니다. 11월 30일 이후 가장 먼저 바뀌게 될 것은 당신의 직감입니다. 평소에는 지나쳤던 작은 신호들이 갑자기 깊은 의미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문득 떠오르는 생각, 자꾸 반복되는 단어, 계속 눈에 띄는 숫자, 이유 없이 끌리는 방향. 이 모든 것이 하늘이 당신에게 보내는 안내입니다. 특히 이 시기에는 다음과 같은 경험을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갑자기 어떤 사람에게서 멀어져야 한다는 느낌, 미뤄왔던 일을 다시 시작해야 한다는 내적 소리, 더 이상 어울리지 않는 환경에 대한 압박감, 이유 없이 마음속에서 올라오는 정리 충동, 새로운 길에 대한 막연한 확신. 혹시 당신도 최근 이런 느낌을 겪고 있나요? 그렇다면 당신은 이미 에너지의 문을 넘어가기 시작한 것입니다. 하늘은 준비된 사람들에게 먼저 변화를 보냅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절대 파괴를 위한 것이 아닙니다. 오직 정렬을 위한 것입니다. 두 번째로 찾아오는 변화는 관계의 재정비입니다. 2025년은 많은 인간관계가 흔들리고 어떤 사람들은 떠나고 어떤 사람들은 새롭게 들어오는 흐름이 강하게 나타났습니다. 11월 30일 이후 이 변화는 더욱 선명해집니다. 왜냐하면 당신의 에너지가 깨끗해질수록 맞지 않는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멀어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중요한 진실이 있습니다. 떠나는 사람은 나쁜 사람이 아니고 들어오는 사람만이 좋은 사람도 아닙니다. 모든 영혼은 각자의 목적이 있고 각자의 여정이 있습니다. 당신의 길을 막는 에너지는 떠나고 당신을 성장으로 이끄는 에너지는 들어옵니다. 그것이 자연의 법칙이며 하늘의 흐름입니다. 만약 최근에 소중한 누군가와의 관계가 어색해지거나 멀어졌다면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 자리는 공허함을 위한 자리가 아니라 당신의 다음 단계와 함께 걸을 사람을 위한 빈자리입니다. 세 번째 변화는 삶의 목적에 대한 재정렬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말합니다. 내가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할지 모르겠다. 왜 이렇게 반복적인 문제만 오지? 내가 제대로 가고 있는 걸까? 11월 30일 이후에는 이 질문들에 대한 답이 조금씩 명확해집니다. 하늘은 당신에게 작은 징후들을 보내며 방향을 가르쳐 줍니다. 예를 들어, 혹은 갑자기 하고 싶어지는 일, 아무 이유 없는데 마음이 끌리는 장소, 문득 떠오르는 사람, 시작하고 싶다는 강렬한 충동. 이 모든 것이 우연으로 보일지 몰라도 영적인 세계에서는 그것을 부름이라고 부릅니다. 당신의 영혼이 앞으로 펼쳐질 길과 맞닿기 시작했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이 시기에 중요한 선택들이 찾아옵니다. 어떤 선택은 당신을 더 자유롭게 만들고, 어떤 선택은 오래된 틀을 깨뜨리게 하며, 어떤 선택은 당신을 전혀 새로운 삶으로 데려갑니다. 하늘은 강제로 무엇을 빼앗지 않습니다. 대신 당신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지금 당신은 어떤 삶을 살고 싶은가? 당신이 진짜 원하는 길은 무엇인가? 그 길을 향해 한 걸음 내디딜 준비가 되었는가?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시기에는 내면의 힘이 눈에 띄게 회복됩니다. 마치 오랫동안 잠들어 있었다가 서서히 깨어나는 느낌과 비슷합니다. 당신은 더 이상 작은 일에 흔들리지 않게 됩니다. 과거에는 크게 느껴졌던 문제들이 이제는 눈앞에서 부드럽게 사라집니다. 왜냐하면 당신의 영혼이 한층 더 강해졌기 때문입니다. 하늘의 마지막 메시지는 당신에게 고난을 약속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정확한 길, 명확한 마음, 흔들리지 않는 중심을 줍니다. 이제 당신의 삶은 다시 한번 힘을 되찾을 것입니다. 이것이 11월 30일의 깊은 의미입니다. 그리고 2026년 그 첫 달부터 당신은 이전과 완전히 다른 흐름을 체감할 것입니다. 마치 어둠을 지나 새벽을 맞이하는 사람처럼 당신의 눈앞에 새로운 길이 열리고 당신의 삶은 재정렬된 에너지와 함께 빛을 얻기 시작할 것입니다.
이제 3부에서는 2026년에 당신에게 실제로 찾아올 중요한 변화들, 그리고 당신이 그 흐름을 어떻게 활용해 더 강한 내면을 만들 수 있는지 더 깊고 구체적으로 이야기하겠습니다. 계속 이어서 들어주세요. 이제부터 전할 이야기는 오늘 영상의 가장 중요한 흐름 중 하나입니다. 11월 30일 이후에 열리는 문은 단순한 에너지 변화가 아니라 2026년을 완전히 새롭게 만드는 시작점입니다. 당신이 앞으로 어떤 길을 걷게 될지, 어떤 신호가 다가올지, 그리고 어떤 내면의 힘이 깨어날지를 이해하게 된다면 2026년은 그 어느 해보다도 강력한 성장의 해가 될 것입니다. 지금 마음을 조금 더 열고 들어보세요. 당신이 오늘 듣는 이 메시지는 우연히 흐르는 소리가 아니라 당신의 삶이 새로운 단계로 이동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2026년에 들어서면 가장 먼저 변화하는 것은 당신의 감정의 깊이입니다. 이전에는 잘 느껴지지 않던 감정들이 갑자기 선명하게 다가오고 마음속 어딘가에 묻혀있던 기억들이 표면으로 떠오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과정은 두려워할 일이 아닙니다. 이것은 당신의 영혼이 새로운 자리를 만들기 위해 오래된 에너지들을 정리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예를 들어 갑자기 누군가가 떠오른다든지 지나간 일인데도 불구하고 그 일에 감정이 움직인다든지 혹은 오랫동안 방치했던 꿈이나 목표가 마음속에서 다시 빛나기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이런 변화들은 혼란이 아니라 깨달음의 문입니다. 하늘은 말합니다. 당신은 이미 오래전부터 준비되어 있었다. 다만 그 준비가 지금에서야 완전히 열릴 뿐입니다. 2026년이 시작되면 당신은 두 가지 중요한 감정의 변화를 경험하게 됩니다. 첫 번째는 더 이상 예전처럼 무너지지 않는 내면의 단단함. 과거에는 작은 일에도 흔들릴 때가 있었지만 이제는 마음의 중심이 안정되기 때문에 어떤 상황이 오더라도 이전처럼 크게 동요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영적인 성장이 깊어졌다는 가장 확실한 증거입니다. 두 번째는 더 크게, 더 깊게, 더 넓게 느끼게 되는 감정의 확장. 이 확장은 불안이 아니라 공간이 넓어졌다는 느낌과 같습니다. 내면이 넓어지면 삶의 모든 경험이 새로운 의미를 갖습니다. 고통도 성장이 되고, 기다림도 배움이 되고, 만남도 메시지가 됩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변화가 2026년 초에 집중적으로 일어나는 걸까요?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2026년은 정체성의 해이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진짜 누구인지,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하는지, 어떤 길을 가야 하는지가 선명하게 드러나는 해입니다. 하늘은 2025년에 당신에게 정리라는 과제를 주었습니다. 2026년은 그 과제를 통과한 사람들에게 명확한 방향을 줍니다. 당신이 그 문을 통과했다는 사실은 이 영상을 듣고 있는 지금 이 순간이 이미 증명하고 있습니다. 2026년에 나타나는 또 하나의 큰 변화는 삶의 흐름이 부드럽게 흘러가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그동안 막혀있던 길이 조금씩 열리고 제자리 걸음처럼 느껴졌던 문제들이 자연스럽게 풀리기 시작하며 당신의 행동과 우주의 흐름이 하나로 맞물리기 시작합니다. 예를 들어 그동안 노력해도 거의 변하지 않았던 일이 갑자기 풀리기 시작할 수 있고, 만날 이유가 없던 사람들과 갑자기 연결이 생기거나 우연처럼 보이는 사건들이 계속해서 당신을 앞으로 밀어주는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흐름을 온전히 활용하기 위해서는 한 가지 매우 중요한 태도가 필요합니다. 그것은 바로 포기하지 않는 마음. 하늘의 흐름은 빠를 때도 있고 천천히 움직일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사실은 이것입니다. 당신이 움직일 때 우주도 함께 움직입니다. 당신이 한 걸음을 내디딜 때 길은 당신 앞에 펼쳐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2026년에는 작은 행동 하나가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다음과 같은 현상들이 자주 나타납니다. 갑자기 새로운 아이디어가 떠오른다. 어떤 선택을 해야 할지 직감적으로 알게 된다. 오래 묵혀있던 계획이 다시 힘을 얻는다. 새로운 기회가 예상치 못한 곳에서 온다. 연결이 끊겼던 사람에게서 다시 연락이 온다. 이 모든 것은 흐름입니다. 이 흐름을 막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흐름을 놓치는 사람은 오직 두려움 때문에 움직이지 못하는 사람뿐입니다. 하늘은 당신을 두려움으로 밀어넣지 않습니다. 대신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이 움직일 때다. 당신의 영혼은 이미 알고 있다. 더 이상 과거에 갇혀 있을 필요는 없다. 2026년의 가장 강력한 변화는 바로 당신의 존재감이 빛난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당신을 바라보는 시선이 달라지고 당신이 하는 선택이 주변에 영향을 미치고 당신의 분위기가 이전과 전혀 다르게 느껴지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바로 영혼의 각성이 외부로 드러나는 시점입니다. 당신은 더 이상 예전의 당신이 아닙니다. 2025년은 당신을 깨우는 해였고 2026년은 당신을 앞으로 밀어주는 해입니다. 그리고 그 흐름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이제 마지막 부분 4부에서는 하늘이 11월 30일에 전하려는 마지막 메시지, 즉 당신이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한 최종 안내말을 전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메시지는 당신의 내면을 완전히 새로운 단계로 이끌 것입니다. 준비되었다면 계속 이어서 들어주세요. 이제 우리는 마지막 단계에 도착했습니다. 11월 30일, 하늘이 당신에게 전하려는 최종 메시지. 당신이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어떤 마음으로 2026년을 맞이해야 하는지, 그리고 왜 지금 이 순간이 당신의 인생에서 특별한 전환점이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조언이 아니라 하늘이 당신에게 건네는 마지막 열쇠입니다. 이 열쇠를 제대로 받아들이면 앞으로 걸어갈 길은 이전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밝고 명확하고 힘있게 바뀌게 될 것입니다. 먼저 하늘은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은 이제 더 이상 과거의 자신이 아니다. 당신은 올해 내내 많은 경험을 했습니다. 어떤 경험은 당신을 무너뜨릴 것처럼 힘들었고, 어떤 경험은 뜻밖의 변화처럼 느껴졌고, 어떤 경험은 당신의 마음을 조용히 흔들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순간들이 하나로 이어져 지금 당신을 만들고 있습니다. 11월 30일 이후에 당신은 예전의 나가 아니라 깨우침을 가진 새로운 존재로 다시 걸음을 내딛게 됩니다. 그러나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질문이 주어집니다. 그 변화된 나를 믿을 준비가 되었는가? 하늘이 당신에게 마지막으로 전하는 메시지는 바로 자신에 대한 신뢰입니다. 당신은 많은 시간을 남을 위해 살아왔고 누군가의 기준에 맞추느라 자신의 목소리를 숨긴 적도 많았습니다. 그러나 2026년부터는 그런 방식으로 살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제부터는 당신이 선택하는 길이 곧 당신의 운명이 되기 때문입니다. 하늘은 말합니다. 당신이 선택하면 길이 열린다. 당신이 멈추면 흐름도 멈춘다. 당신이 나아가면 모든 것이 따라온다. 이것이 11월 30일의 마지막 메시지입니다. 운명은 누가 대신 만들어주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깨어나는 순간부터 스스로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시점에서 당신에게 중요한 세 가지 안내가 주어집니다. 이것은 삶을 바꾸는 행동이자 2026년을 강력하게 시작하기 위한 영적 원칙입니다. 첫 번째 안내. 하늘의 신호를 흘려보내지 마라. 당신은 앞으로 더 많은 직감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갑자기 떠오르는 생각, 이유 없는 예감, 반복되는 단어, 자꾸 보이는 상징들. 예전 같으면 그냥 지나쳤을 신호들이 이제부터는 당신의 길을 안내하는 나침반이 됩니다. 우연처럼 보이는 사건 속에 메시지가 있고, 무심코 들은 말 속에 답이 숨겨져 있으며, 마주치는 상황마다 당신에게 깨달음을 주려는 의도가 들어 있습니다. 2026년의 가장 중요한 능력은 바로 직감을 따르는 용기입니다. 만약 당신의 마음이 이 방향이 맞아 라고 말한다면 그 직감은 거의 항상 틀리지 않습니다. 두 번째 안내, 당신의 에너지를 지키는 것을 최우선으로 하라. 11월 30일 이후부터 당신의 에너지는 매우 민감해집니다. 긍정적인 사람을 만나면 힘이 들어오고 부정적인 분위기에 오래 머물면 마음이 쉽게 피로해질 수 있습니다. 이는 약해졌기 때문이 아니라 오히려 당신의 영혼이 더 강한 빛을 갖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밝은 빛은 어두운 곳에서 더 잘 보이는 법입니다. 그러니 2026년에는 당신의 에너지를 떨어뜨리는 사람, 상황, 환경과는 자연스럽게 거리를 두어야 합니다. 기억하세요. 당신이 지켜야 할 가장 소중한 것은 평화입니다. 평화가 없으면 내면의 목소리를 들을 수 없고, 내면의 목소리를 들을 수 없으면 길을 찾을 수 없습니다. 세 번째 안내. 당신의 삶을 빛으로 채우는 하루를 만들어라. 하늘은 당신에게 거대한 일만 요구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아주 작은 행동들이 당신의 하루를 바꾸고 그 하루들이 모여 당신의 운명을 바꿉니다. 예를 들면 하루 10분이라도 마음을 비우는 시간, 작은 감사의 마음을 떠올리는 습관, 하고 싶은 일을 하루 1%라도 실천하는 행동, 자신에게 더 따뜻해지는 선택. 이 작은 실천들이 곧 내면의 힘을 강화하는 토대가 됩니다. 내면이 강해지면 외부의 어떤 어려움도 당신을 무너뜨리지 못합니다. 그리고 그 힘이 바로 2026년의 문을 여는 열쇠입니다. 이제 하늘의 마지막 메시지의 핵심으로 들어갑니다. 당신은 준비되었다. 이제 앞으로 나아가라. 두려움은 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두려움은 당신을 멈추게 하는 장애물이 아니라 당신이 성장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당신은 더 이상 작지 않습니다. 당신은 더 이상 혼자가 아닙니다. 당신은 더 이상 과거에 묶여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11월 30일은 끝이 아니라 당신의 인생에서 완전히 새로운 장이 시작되는 날입니다. 이 메시지를 들은 당신의 영혼은 이미 깨어나고 있습니다.
그 깨어난 마음으로 2026년을 맞이하세요. 하늘은 지금도 당신을 지켜보고 있으며 당신의 선택과 행동을 통해 더 큰 길을 열어줄 것입니다. 당신이 앞으로 걷는 길은 빛으로 가득한 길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길의 첫걸음이 바로 지금 이 순간입니다. 준비되었나요? 하늘은 이미 당신에게 말했습니다. 이제 당신의 차례입니다.